의미가 될 수 있는지.
운동 열심히 하고 우리는 떠납니다. 장거리 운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김 PD가 몸 좀 풀었어요. 기초 제품은 확실하게 흡수시켜주세요. 오늘의 공익 광고. <laughs>
<laughs> 내가 흡수 좀 해주는데. <laughs> 내가 흡수 제대로 시켜주는데.
안 돼.
어?
알지?
<laughs> 어.
동남아 어디 가면은 싸대기 마사지 있는 거. 그렇게 해줘야지 탄력도 생겨.
탄력 있게 피닉스로 갑시다.
두 개씩 붙였어요.
500m 앞에서 좌회전입니다.
오늘은 장거리 이동을 해야 돼가지고 차 안에서만큼은 비밀을 보호하자 싶어서 아주 덕지덕지 붙였습니다. 오늘의 이동 거리 426km입니다. <laughs> 이거 봐, 404km를 직진 코스로 저희는 달립니다.
404km.
<laughs> 대박이죠? 미국은 이런 곳이에요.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어디서 시간 때우나
뭐야? 나 이러고 여지껏 춤추고 온 거야?
<laughs> 나 볼 새가 없지, 자기는.
자기 말 안 해줬어? 대박. <laughs>
철없던 나의 모습이 알맞은
준비했었던 말도 왜 난 반대로 말해놓고.
사랑해왔다고. 360도 서라운드 평야야.
그러니까.
와, 장난 아니다. 옆을 봐도.
그리고 새똥 하나 추가요.
독수리가 쏜 거 아니야? 독수리가?
그러면 영광이지.
어, 독수리가 싼 거 같아.
우리도 슬슬 쌀 때가 됐는데 290km를 가서 빠져야 쉴 수 있는 곳이 나올 것 같습니다. 조심해서 가야 되겠다.
타이어들
그니까. 그러는 와중에 PD의 머리는 왜 이렇게 점점 떡이 져가는 걸까요?
나 어제 샤워했어. 그래.
어제 샤워했는데 머리가 왜 이렇게 떡이 졌어? 나는 건조해서 더 바스락바스락 되지는 것 같은데 머리가. 좋아 좋아, 들려야 돼요 무조건. 타코벨도 있고 버거킹도 있고 서브웨이도 있는데 자기야? 뭐 문을 열었을까요? 지금 10시 반인데 여기 차들이 주차돼 있는 거 보니까 열었나 본데?
남쪽 방향입니다.
여기 갑시다, 타코벨. 나 지금 뚜두둑 소리 들렸어?
빠각빠각 하고 있어. 빠각빠각.
가자. 빠각. 아, 배고파. 지나가는 길에 잠깐 들렸습니다.
아, 지갑을 안 갖고 왔어요?
타코벨. 아, <laughs> 큰일 날 뻔했군요. 김 PD는 이렇게 지갑을 안 갖고 다니는 걸 잘하는 사람이에요. LA에서 김 PD가 사준 목걸이 어때요? 어울리나요? 제가 다행히 진주 귀걸이를 이번에 갖고 와서요. 이렇게 세트로 하니까 예쁜 것 같아요.
럭셔리하네.
예뻐?
예쁜데? 누가 사줬는지 아주 예쁘네.
이러면 꼭 김 PD가 나만 사주는 것 같지만 아시죠? 얼마 전에 제가 김 PD 카메라 가방 사준 거 그게 더 비싸요.
진짜.
남은 핫소스 2개와 일회용 포크를 챙겼어요.
<laughs>
저희가 오늘 묵을 숙소는 비박지예요. 그러니까 campsite가 아니라 정부에서 운영한 땅에 그냥 아무데나 차를 세워놓고 잠을 잘 수 있는 그런 곳으로 가기 때문에 전기도 물도 없습니다. 아, 진짜 이거 안 갖고 왔으면 어쩔 뻔했어요. 이거 정말 추천합니다. <laughs> 선쿠션. 또 하나 추천. 이건 지금 미니 사이즈인데 달바 미스트예요. 달바 미스트가 홈쇼핑에서 노란색 달바 미스트를 많이 판매하고 있는데 얘는 녹색이거든요. 얘가 진정 수분 케어로 좋아요. 그래서 지금 햇볕에 너무 많이 우리가 그을리고 있어서 중간중간에 이렇게 뿌려주기 너무 좋고요. 내돈내산입니다. 모든 건. 이상하게 딱 여기에만 기미가 올라오더라고 제가.
좌회전입니다. 그 다음에 우회전입니다.
그래서 조심해야 돼.
호돌이가 오늘 휴무일 수 있습니다.
어?
응?
호돌이가 오늘 휴무일 수 있다고? 설마.
망했다.
Oh my god.
휴무야, 휴무.
그래도 일단 그 근처에 한인마트도 있으니까 한번 가보자.
오늘. 그래, 그래.
아, 수고했어, 수고했어.
반대로 따라라라 따라라라. 아, 겨드랑이 싫어. 겨드랑이 잡지 마. 아, 왜 겨드랑이를 잡어? 여기 너무 화장실 무서워.
왜?
들어가잖아?
아, 밑에 위에 뚫려 있다고?
그러면 문이 사람이 이 정도 크면 이게 다 가려줘야 되는데 딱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문이 이렇게 있고 너무 불안해가지고. <laughs> 이제 내가 운전할까?
괜찮아요.
<laughs> 고마워. 사실 김 PD가 피곤하니까 제가 좀 운전을 나눠서 하려고 국제 면허증을 저도 갖고 오긴 했는데 고속도로에 워낙 큰 차들이 옆으로 지날 때마다 우리 캠퍼밴이 휘청휘청 휘청 거짓말 안 하고 옆에 타 있는 저도 몸이 후, 후 막 이렇게 느껴지는 거예요.
이거 팔에 힘을 많이 줘야 돼.
그래갖고 진짜 팔에 힘을 꽉 주지 않으면 우리는 너무 불안해가지고 김 PD가 저한테 운전대를 넘기질 않습니다. 아니 근데 왜 맨날 운전석으로 안 타고 일로 타?
사람 큰 문으로 다니라 그랬어.
<laughs> 오케이, 알았어. 가자. 자, 이제 또 출발하겠습니다. 와, 할아버지 멋있어.
아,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할아버지야.
와, 멋있다.
와. 한국 음식인가 봐요. 푸드 트럭인데 너무 반갑다. 호돌이 순두부 앞에 오긴 했는데 오늘 휴무라. 불이 켜져 있네. 미련을 못 버린 김 PD. 아, 돌아오는 발걸음이 문이 닫았군요. 호돌이 순두부 저희가 왔다 갑니다. 아, 반갑다.
Korean groceries.
그럼 그럼. 김치.
맞아, 맞아, 맞아.
네네네. 감사합니다. <laughs> 여기 아시아나 마켓에서 장 다 봤는데 돈가스를 또 너무 좋아하거든요. 사실 튀김 몸에 좋지도 않은데 근데 어떻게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돈가스를 판다는 얘기에 나 여기서 돈가스 하나 먹고 가면 안 돼 하고 왔는데 아시아나 키친에서 한국 음식 메뉴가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김 PD랑 서서 어떡하지, 돈가스냐 이거냐 고르고 있는데 여기 계시는 분께서 저를 알아봐 주셨어요. 정말 눈물 날 것 같은 거 있죠. 우리나라가 아닌 타지에서 저를 알아봐 주신다는 게 너무나 감사하고 너무나 감동인 거 있죠. 여행을 마치고 한국에 돌아가면 열심히 연기하겠습니다. 알아봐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반찬이랑.
와, 이거 한 25,000원짜리 우거지 갈비탕인데 할만하네.
25,000원 할만하네.
이게 양이 많아요.
장난 아니야.
이 우거지 갈비탕 스멜. 어때, 어때?
아, 제대로. 신사동 어디 그쪽 있잖아. 해장국 잘하는데 그쪽이야.
거기 온 것 같아? 원조 맛집 해장국집 온 것 같아? 그래, 이 맛이야. 김혜자 선생님 보시면 화나시겠는데. <laughs> 짤 좀 보소. 아주 바삭바삭해 보이죠? 너무 맛있어요.
이렇게 밖에 나오니까 특별히 거창한 요리가 아니라 이런 반찬이 되게 맛있네.
근데 어느 나라를 여행하든 우리나라 음식이 정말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것 같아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맞아요.
식사하시는데 방해 안 되려고.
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네네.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여행하고 있어요.
여행하고.
캠퍼밴 타고. 잘 먹고 갑니다.
아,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
건강하세요. 네. 지금 저희 이제 피닉스에서 밥 먹고 출발을 다시 했는데 BLM이라는 곳에 정부가 가지고 있는 땅이기 때문에 그냥 아무나 주차를 해도 되는 곳이래요. 공짜로 차박하는 그런 장소인데 전기도 없고 물도 없고 캠퍼밴 덩그러니 한 대로 오늘 하룻밤을 버티게 될 건데 지금 시간 오후 5시 6분이고요. 해가 조금 조금씩 져 가고 있는데 노지에 자리를 잡는 거라 해가 완전 떨어지기 전에 도착을 해야 돼서 조금 약간 불안불안한 마음으로 가고 있는데 제한속도 지켜가면서 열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니언, 니언. <laughs>
맙소사 여러분, 진짜 코앞에서 길을 잘못 들어서 다시 반대로 가는 고속도로를 타버렸어요.
50km 가야 돼, 50.
50km 돌아오면 해가 떨어질 것 같은데 어떡하죠? 그래도 괜찮네. 생각보다 안 어두워졌어. 이거 길 맞아요? 확실해? 아, 여기 맞네. 아, 기찻길을 지나가는구나. 오, 기찻길. 우와. 귀엽게 우리 캠핑카 그림자가 뛰어갔다니까. 아, 저 앞으로 사자가 뛰어갔다고. 근데 아까 분명히 이거 사자였는데. 아, 나 미치겠네.
사자가 나와 여기가.
아, 사자였다고. 너무 무섭다고 지금 나. 아니, 여기서 어떻게 자? 아, 걱정이다. 어머, 근데 선인장 좀 봐, 왼쪽에. 우와. 우와.
아, 차 많다, 많다.
아, 다행이다.
어?
와, 차들이 많아요, 여러분. 다행입니다.
아,
아, 다행이다. 이제 예쁜 데로 정하면 되겠네요. 조금 더 우린 깊숙이 들어가야겠네요.
들어갈수록 너무 험하다.
와.
우리 차가 가게.
우와. 우와. 우리 뭐 정글 탐험하냐?
우와, 이거 우리 차로 이거 가도 되는 거야, 이거? 안 될 것 같아.
야, 우리 차로 안 될 것 같아. 이거 차 너무 이거 휘었어, 땅이. 어우.
그래, 그래, 돌려서 나가야 되겠다.
어우. 이거 어떻게 돌려?
오.
아씨.
어떻게 돌려야 되지?
아씨, 괜히 여기까지 들어왔네.
들어온 김에 이따가 내일 나가자. 밝을 때. 긴장되지만 우리도 저쪽에 괜찮은 데 자리를 잡자.
벤치 멋있네 저기.
아우, 자리 좋은 데 잘 잡았네.
제대로. 야, 또 명당이네 저기.
멋있긴 합니다만 우리 여기서 안전하겠죠? 정말 무슨 영화 속에서나 나오는 그런 느낌의 장소인데 조금 무섭긴 합니다. 무섭긴 한데 우리가 언제 이런 경험을 해보겠어요. 고생했다 자기야. 이 view 좀 봐.
미쳤다.
자기가 아까 일로 지나온 거야.
미쳤다리.
야, 대박이다 진짜 여기.
이 큰 차로 돼 있고.
와, 세상에 대박이야.
와, 캠핑장 대박이다.
해가 갑자기 떨어질 거니까 일단 저희 무사히 세팅을 좀 해놓고 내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저희가 이 멋있는 곳에 일출 꼭 보여드리겠습니다.
세팅을 빨리 해야 돼.
와!
저기 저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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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어머, 뒤에 왜, 뒤에 왜, 뒤에, 뒤에 왜, 뒤에 왜, 왜? 이런 건 전부 다 개미구멍이지? 괜찮은 거지? 어?
구멍이 희한하게 생겼네.
이거 괜찮은 거지?
개미들, 개미들.
아씨, 무서워.
저기도 있고.
뱀 나오고 이러는 건 아니지?
개미나라 아니야 이게?
위험한 것 같진 않아요. 왜냐면 여기 저희, 어머?
뭔가 이거 똥도 있어.
이거는 동물똥이잖아.
응. 도 있어.
아, 내가 아까 사자를 봤다니까. 장난 아니다 진짜. 어떻게 6시밖에 안, 밖에 하나도 안 보여. 깜깜해. 너무 무섭지? 차 안에 꼼짝없이 갇혀있게 생겼네. 자기야.
아까 사람들 더 있는 데로 갈걸.
아, 됐어. 어떻게 씻는지 보여줘?
응.
어때, 나 씻는 방법?
아주 좋은데 허리 디스크 터지겠네요.
근데 이렇게 씻어야지 물이 밖으로 안 튀어. 와.
적막한 가운데 냉장고 소리만.
아, 장난 아니야. 아, 왜 이렇게 무섭냐. 아, 어둠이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것 같아. 그지? 동물똥 이만한 거 있었잖아. 나 지금 그게 제일 무서워. 이거 봐. 이거. 얘는 완전 이거잖아. 이렇게 찍힌 동물 발자국.
그러니까.
맞지?
와.
너무 무섭다. 너무 무서워.